안녕하세요. 하이카중고차안재현팀장입니다. 오늘 1분 중고차 추천 차량 현대 LF소나타 2.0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15년형으로 현재 키로수 10만 5천 킬로입니다. 현재가 1190만원이고요. 검정색입니다. 상품화 광택 완료되었고요. 실내 사용감 적고 굉장히 깨끗합니다. 핸들 리모컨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사용감 굉장히 적습니다. 2열 송풍구 들어가 있습니다. 센터 fascia 깨끗하고요. 10만 5천 킬로입니다. 키로수 많은 거 아니고요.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까지 전동 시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습니다. 스타트 버튼, 스마트 키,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풀 오토 에어컨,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 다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고요. 에어백, 후방 감지기 들어가 있습니다. 엔진룸 깨끗하고요. 휠에 흠집 없습니다. 타이어 tread는 약 60% 이상 남아 있습니다. 성능 기록부 보여드리겠습니다. 현재 차량 튜닝 특별 이력은 없습니다. 다만 용도 변경, 렌트 이력은 있습니다. 완전 무사고 무빵 차량이고요. LPG 차가 아니라 휘발유차 렌트 이력이기 때문에 장기 렌트일 확률이 높습니다. 하부 미세 누유나 누유 없이 all 양호 차량입니다. LF소나타 2.0 프리미엄 모델 추천드렸습니다. 렌트 이력은 있지만 가솔린 차량이기 때문에 장기 렌트 확률 높고요. 옵션 좋고 연식 키로수 나쁘지 않고 가격도 좋습니다. 그래서 추천드렸고요. 이상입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으신 건 댓글이나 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